김지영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목이 뻐근하고 두통이 함께 오는 날이 잦습니다. 정상 안압 녹내장으로 안압은 15, 16 정도인데 두통과 녹내장이 관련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답변을 드려볼까요?
네, 네.
정상 안압 녹내장이 이제 진단이 됐고 안압이 15, 16 정도면 그 안압 자체로는 두통을 유발하는 일은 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이 안압이 기복이 큰 분들도 있고 해서 또 뭐 아니면 염증이 있는데 뭐 그냥 진단 당시에는 그런 부분이 이제 좀 미스가 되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또 내 안압이 무조건 안전한지 확인이 잘 안 되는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 두통이 있을 때 조금 반복적으로 안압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통이 있는데 안압이 정상인 경우가 이제 여러 번 확인이 되면 두통은 별도로 치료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아요.
네.
김민희 선생님 말씀하셨던 그런 환자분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었어요. 사실은 환자분들이 보통 때는 안압이 한 15, 16 정도 나오는데 일정한 이게 주기가 되면 이렇게 올라가는, 우리가 정상 안압 녹내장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약간 염증성 녹내장 같은 요소가 숨어 있어서 주기적으로 안압이 올라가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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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분은 뭐 목이 뻐근하고 두통이 함께 온다 그러면 뭐 긴장성 두통 이런 여부일 가능성도 있어서 그냥 몇 번 확인해 보고 괜찮으면 두통 치료 같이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긴장성 두통의 가능성이 더 많겠네요. 그죠? 예. 네. 네. 또 질문을 드린 것이 신경과에서는 편두통으로 보고 약을 처방해 주었는데 경미한 증상에서는 약을 되도록 안 먹고 참습니다.
아, 편두통. <laughs> 네.
만약 두통과 녹내장의 연관성이 있다면 약을 먹고 두통을 느끼지 않는 것이 눈에 더 도움이 될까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요거는 이제 녹내장 환자분들한테서 편두통이 같이 병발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병발이라는 단어는 뭐냐면은 두 개의 병이 따로 있는 거예요. 녹내장 때문에 편두통이 생기거나 편두통 때문에 녹내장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녹내장이 있는 사람들한테서 편두통이 있을 가능성이 따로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것인데 이런 경우에서는 편두통 치료를 잘 하면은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불편들 줄일 수 있고요. 별로 이렇게 참거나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머리 아프면 두통약을 먹습니다. 네.
그럼요. 요새 약이 얼마나 좋은데요.
네. 네.
약 먹고 편하신 게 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라섹 수술한 사람은 안압을 더 높게 생각해야 된다는 글을 본 것 같은데 제가 다니는 안과 주치의 선생님께서는 상관없다고 하셔서 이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여기 약간 질문이 라섹 수술한 사람은 안압을 더 높게 생각해야 된다. 네, 어떻게 답변해 주시겠어요?
일단 라섹 수술뿐만 아니라 라식, 라섹, 스마일 이런 이 각막을 통해서 굴절 교정 수술을 하신 분들은 각막을 깎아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이제 원래 각막보다 각막 두께가 얇아졌어요.
네. 얇아졌다.
예, 얇게 하는 수술을 한 거고요.
네. 네.
얇아지면 내 원래 안쪽 그 시신경 주변에 있는 압력보다 안압이 낮게 재져요. 그거는 맞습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낮게 재졌기 때문에 내가 재진 그 안압보다는 실제 안쪽 그 압력은 높다고 봐야 되는 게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거는 맞는데, 이 안과 그 뒤에 질문이 안과 주치 선생님께서 상관없다 하셨다.
그렇죠. 네. 네.
이거는 또 그분한테는 상관이 없을 수가 있어요. 원래 각막 두께가 나는 되게 정상보다 많이 두꺼웠는데 깎아도 정상 범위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 내가 쟤는 안압이 아유 환자분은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음,
뭐 이런 정도로 설명을 주셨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상황이 어땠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내 원래 안압, 그러니까 깎기 전 각막 수술을 하기 전 안압에 비해 수술 후에 그 수치가 떨어진 게 아닌데 떨어진 것처럼 낮게 재지는 게 맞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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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안압을 다시 더 높게 산정을 해서 봐야 될지는 사람마다 조금 다르다.
음, 음. 그렇죠.
환자분께서의 그 각막 두께에서는 또 상관이 없게 크게 감안 안 해도 된다는 뜻일 수도 있고요.
음,
실제로 저희 안과로 오면 각막 두께를 거의 녹내장 환자들 다 재고 있는데 그런 거를 다 이제 해가지고 저희가 실제 안압을 추정을 다 해서 보기 때문에 그런 점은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뭐 목표 하나만 잘 유지가 되고 시야가 나빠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요거는 뭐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진료 보시는 선생님하고 상의를 조금 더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네. 그러니까요. 깎은 경우에도 크게 이렇게 뭐 다른 사람하고 신경 안 써도 되는 정도의 차이가 뭐 이렇게 없을 수도 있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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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